안녕하십니까, 신용복 팀장입니다. 오전 시간 일산 서구 일산동 에이스 십 차 아파트에 엘지 two in one 인버터 에어컨을 설치합니다. 현장에 들어가서 실내기 위치, 실외기 위치를 보여드리고 안전하게 작업을 시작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거실 쪽 설치할 스탠드 위치입니다. 배관은 밖으로 빼지 않고 안쪽으로 해서 오른쪽 베란다 하단부를 뚫어가지고 벽걸이와 스탠드가 나갑니다. 기존에는 밖으로 배관을 뺐는데 이게 햇볕에 많이 노출이 되다 보니까 배관이 다 벗겨졌어요. 밖으로 빼지 않고 안쪽으로 해서 안쪽으로 해서 배관이 해지지 않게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외부 쪽에 어, 앵글이 달려있는데요. 이 앵글을 그대로 사용하겠습니다. 외부 쪽으로 배관을 빼면은 노출이 되면서 이렇게 피복이 다 벗겨집니다. 어, 기존 거는 철거하고 안쪽으로 해서 다음에 보수 작업이 원활하도록 작업하겠습니다. 오른쪽을 타공해서 벽걸이 배관과 스탠드 배관이 나갑니다. 육십오 파이 타공. 엘지 two in one 신규 제품을 세트로 구매하면은 스탠드 배관이 오 미터는 알루미늄, 삼 미터는 동파이프로 나옵니다. 어, 배관 길이가 길 때는 중간에 용접을 해서 사용합니다. 알루미늄관 오 미터, 동파이프 삼 미터. 스탠드 에어컨 내부 쪽 고압 저압 후레너트, 농축 스트레인, 신호선 정리를 마무리했습니다.
내부 쪽, 외부 쪽 후레어 너트 체결 작업을 끝마치고 공기와 수분을 제거하는 진공 작업을 끝마쳤습니다. 지금은 벽걸이 스탠드 후레어 너트 체결 부위 진공 상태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좌측 벽걸이 에어컨, 우측 스탠드 에어컨 수치 변동이 없이 이상이 없습니다. 일산동 에이스 십 차 거실 쪽 스탠드 에어컨. 스탠드 에어컨은 앞으로 넘어가지 않게 상단 쪽 로프를 이용해서 고정해 드렸습니다. 응축수 드레인은 고무호스로 해서 연결해 드리고 결로 방지를 하기 위해서 한 번 더 마감 테이프로 감싸 드렸습니다. 앞뒤로 뚫린 쪽은 실리콘을 쏴서 외부에서 안쪽으로 바람이 들어오지 않도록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응축수 드레인은 기존에 사용했던 고무호스를 그대로 이용했습니다. 좌측에서 우측으로 해가지고 배수구 앞단까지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베란다 쪽 벽걸이 배관도 상부 쪽에서 밑으로 내려가지고 거실 쪽과 그리고 안방 중간 턱이 있는데요. 밑으로 해가지고 어, 왔다 갔다 하는데 이상 없도록 하고, 좌측 스탠드, 우측 벽걸이 배관이 한 번에 나가가지고 밖으로 정리가 됐습니다. 외부 쪽의 배관은 외부에서 안쪽으로 빗물 유입이 되지 않도록 하향을 줘가지고 배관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스탠드 배관은 기존에는 밖으로 빼가지고 다 배관이 벗겨졌는데 지금은 안쪽으로 해서 시간이 경과돼도 어, 잘 벗겨지지 않고 보수 작업이 원활하도록 베란다 내부 쪽으로 해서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실리콘은 외부 쪽, 내부 쪽을 쏘아가지고 외부에서 안쪽으로 수분, 이물질이 들어오지 않도록 정리해드렸습니다. 안방 쪽에는 엘지 투인원 벽걸이를 설치했습니다. 평형대는 육 평형이고요. 어, 제품을 구매했을 때 나오는 배관 칠 점 오 미터 알루미늄 관을 사용해서 작업을 끝 마쳐드렸습니다. 코드선 정리는 이렇게 꽂는 게 아니고 U자로 해서 혹시나 선 자체에 물기가 타고 내려왔을 때 합성이 되지 않도록 U자로 해서 꼽아 드렸고요.
배관을 보게 되면은 어, 좀 띄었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고압 저압 후랴 너트 체결 부위인데요. 다음에 점검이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공간을 띄운 상태에서 마무리 해드렸습니다. 나가는 쪽은 링을 끼우고 구멍이 큰 상태라서 어, 실리콘을 쏘아서 보기 좋게 마무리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동 에이스 십 차 엘지 two in one 인버터 에어컨 거실 스탠드 안방 벽걸이 외부 two in one 실외기 설치 잘 마무리됐습니다. DLH 신용 가전냉동 신용복 팀장입니다. 감사합니다.